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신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묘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기른으로 겁재와 편재운에 종업원이나 친지나 지인 중 여자의 도움으로 또는 부친의 도움으로 성공하며 투기재를 취득하거나 편재인 학비보조금이나 의연금이나 지원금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여자를 후원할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식신과 겁재운에 식신은 의식주를 얻기 위하여 노력함으로 편관으로 인한 고통, 질병, 재난에서 벗어나 나를 보호하며 겁재의 도움으로 기업을 세우고 돈은 겁재가 빌려주므로 인덕이 필요하고 사원인 겁재의 도움으로 수익이 증가하며 자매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고통이나 재난을 극복하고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시작하여 가난을 벗어나는 운입니다. 겁재 월주는 불행한 일에서 물질적 이익을 보고 남에게 부탁한 일이 성과를 보는데 겁재의 돌연한 사고나 사기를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겁재운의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군인은 정예부대를 양성하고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할 수 있습니다. 식신망신살 운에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용모가 준수하여 인기가 있고 노출로 수익을 보는 운입니다. 망신살 운에 사업이 번창하고 신용이 좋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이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이 있고 사랑을 고백하거나 선거에 출마하거나 청탁을 하면 성사될 수 있으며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거나 의외의 재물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 있고 육해가 삼합을 이루면 자금 회전이 잘 되어 땅 투기나 횡재운이 있고 부당 이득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망신살과 육해살 운이 만남으로 자신의 희생으로 가정이 화목하고 경사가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겁재와 편인운에 겁재가 재성을 극하여 편인의 작용이 커지므로 재물이 부족하여 사기나 도적질을 하거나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면서 재산을 낭비할 수 있습니다. 여형제가 외삼촌과 협력하여 재산을 사치하거나 낭비하고 겁재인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질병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월주 편인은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거나 변태적 질병이 있습니다. 예술계통이 적성에 맞으나 나태하거나 변덕을 부리면 패가망신할 수 있습니다. 겁재와 편재운에 부친이나 이복형제를 걱정하여 재산을 지출하게 되거나 여자에게 돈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돈의 지출이 합법적으로 발생하며 겁재인 여형제와 편재인 부친이나 이복형제와의 갈등으로 재산 손실이 있으며 시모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손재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월주 편재는 타인으로 인하여 손해를 보고 육친 사이의 관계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하고 이성 문제로 손해를 보는 운입니다. 겁재운에 시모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 흐름이 약화되어 부도날 수 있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겁재와 편인운에 마음이 좁고 거짓말을 잘하고 시비를 잘 걸고 주색 풍류를 즐기고 오만하고 살상을 주도하여 송사를 당하거나 낙상이나 봉변을 당하거나 조급하여 말을 더듬을 수 있습니다. 편재 망신살 운에 금전 문제나 부친으로 망신을 당하거나 관재 구설로 명예나 재물을 잃을 수 있고 사기나 도둑으로 망신을 당할 수 있고 거짓말을 잘하고 주색이나 풍류를 즐기고 오만하고 살상을 주도하여 송사를 겪거나 낙상이나 봉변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식신 망신살 운에 똑똑한 척하며 교만하여 친한 사람에게서 망신을 당하거나 여자는 아들로 인해 망신을 당할 수 있고 겁재 망신살 운에 타인의 간섭이나 참견을 싫어하고 친구 문제나 친인척과 갈등으로 피해보고 시모를 배척하는 운입니다. 망신살 운에 비밀이 폭로되거나 수술수가 따를 수 있고 바람이 날 수 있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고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고 망신살 운에 형벌을 받거나 어른들에게 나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실패, 차압, 양도소송, 채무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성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망신살 운에 명예손상을 당하거나 은밀히 행동하나 횡령이나 도둑이나 사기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경거망동으로 화를 초래하거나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보거나 배우자와 자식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장성살을 보면 망신을 당하거나 관직에서 쫓겨나거나 죽음을 당할 수 있습니다. 망신살 운의 고집과 아집으로 행동을 달리하여 다툼이 심하고 재물과 인간관계의 문제가 발생하며 바람난 것이 들통나고 산모는 난산을 할 수 있고 두통, 눈, 입, 코, 귀, 방광, 항문, 피부의 질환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망신살과 육해살이 만남으로 가족을 위해 희생하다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망신살 운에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를 보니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하고 고집이나 아집으로 타인과 불화를 하면 고독하고 매사 성사되지 않으니 신속히 처리하고 결말을 짓고 손을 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